0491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셀루메드입니다. 셀루메드, 은 동사의 사업 부문은 의료기기, 바이오로직스, 코스메슈티컬로 분류됨. 의료기기 사업은 탈회골, DBM, 합성 고분자 무릎연골, BMG 등을 연구 개발하는 조직공학과 인공무릎관절, 동종이식재 취급 분야로 나뉨. 바이오로직스 부문의 주요 제품으로는 고령성 단백질 rhBMP2와 히알루론산 기반의 활액대체제 비스코실 시린지가 있음. 단풍나무 수액으로 만든 기능성 화장품을 중국 내 2,000여 개의 화장품 전문 유통 채널에 납품함. 기업 개요 대시 2010년 2월 사업 다각화를 위해 의료기기 제조, 의료기기 수입, 판매업체인 주 코리아본뱅크와 합병하였으며 2013년 3월 현 상호로 최종 변경하였음. 대시 의료기기 사업은 조직공학과 인공무릎관절, 동종이식 등으로 취급하고 있으며 바이오로직스 사업은 고령성 단백질과 같은 성장인자와 활액대체제를 제조 및 유통하고 있음. 대시 최근 신규 사업으로 코스메틱 사업에 진출하여 중국, 대만, 미국 등 수출을 진행하고 있으며 재조합 단백질 rhFGF7 재료로 제품군을 확대 중에 있음. 재무 대시 바이오시밀러 제품 및 인공관절 등 의료 부문 매출 확대와 화장품 부문 호조, 건설 기계 설비 매출 급증한 가운데 용역 및 기타 부문 매출 신장과 도소매 매출 발생으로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원가율의 상승과 지급수수료 등 판관비 부담 가중된 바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적자 전환되었으며 소송손실비용 및 이자비용 증가와 파생상품 평가손실 영향으로 순이익 또한 적자 전환 대시 의료 부문 및 화장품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환경 부문의 건설 매출 확대와 2차전지 배터리 사업 확장 등 사업 다각화로 외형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임. 2023년 8월 4일 9시 53분 기준 장중 셀루메드의 시가총액은 1,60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셀루메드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53위입니다. 셀루메드의 상장 주식수는 4280만 4,725주입니다. 셀루메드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셀루메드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7.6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1.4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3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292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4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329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11배, 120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9번지억 원, 47억 원, 마이너스 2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1번지억 원, 84억 원, 마이너스 54억 원입니다. 셀루메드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69번지 16%이고 유보율은 201.58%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01.14이며 전일 대비해서 4.25-0.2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5.99이며 전일 대비해서 4.33-0.47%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루메드의 2023년 8월 4일 9시 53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3,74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745원보다 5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607.